자, 케이스 10입니다. 자, 여기는 어려운 거 아닌데요. 봐봐. 일단 여러분들 산술기하는 여러분들 알고 있죠? 맞아? 산술기하는 일단은 무슨 조건일 때? 양수란 조건이 있을 때. 그렇지? 그리고 합이나 곱이 일정했을 때 우리는 뭐뭐의 최소값 구하거나 최대값을 구할 수 있는데 원래는 정확히 해야 돼. 곱이 일정하면 합의 최소값, 합이 일정하면 곱의 최대값. 그걸 정확히 말해야 되는데 이게 솔직히 말하면요. 이 로그 함수일 때는 산술기하 안 써도 돼. 왜? 이거 2차 함수꼴 나오기 때문에. 봐봐. 그러니까 이거 중요한 케이스 아니야. 봐봐 그냥. 지금 능곡 문제라고 했는데 지금 이거 원래 이걸 산술기하를 쓰게 되면 로그 6의 xy니까 이거의 최대값이니까 xy의 최대값 구해주면 되는 거잖아. 그럼 합이 일정이니까 xy의 최대값 구할 수 있잖아. 아니 봐봐. 만약 예를 들어서 좀 9x 더하기 y 두 개의 합은 항상 크거나 같다 2 루트 두 개의 곱. 근데 이거 36이니까 이거 얼마 돼? 18 되니까 제곱하면 18의 제곱이고 9xy니까 이거 구할 수 있잖아. 그래 안 그래? 근데 이게 별로 그 로그는 별로 의미가 없는 이유가 뭐냐면은 봐봐. 로그 6에 x 더하기 로그 6에 y가 뭐야? 36 마이너스 9x 아니야? 그러면 얘는 로그 6에 얘 더하기는 무엇으로? 곱하기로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럼 잘 봐봐. 이거 위로 보니까 최대죠? 이거 증가죠? 그럼 얘는 무슨 값 존재? 최대값 존재하는데 어디에서 존재하냐? 얘 0이고 4니까 어디에서? 2일 때 존재하겠죠. 맞나요? 아, 요게 요거니까 0, 4, 가운데 2. 맞아? 그러니까 2일 때 최대값 존재하기 때문에 그러므로 로그 6에 2 될 거고, 자, 이거 집어넣어봐. 얼마 되는 거죠? 36 빼기 18이니까 18 맞습니까? 맞아? 그럼 36이잖아. 그럼 얼마 얘는? 2가 되겠지. 그래서 우리가 보통 자, 로그 형태는요, 산술기하 쓰지 않고 그냥 2차 꼴로 풀어도 상관은 없을 듯 합니다. 됐지? 답은 2번.